여행할 때 인원도 많고 짐도 많고 카니발 차량이 많은 인원이 탈 수 있지만 트렁크 공간이 적은 게 단점인데요. 710리터 루프박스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캠핑 시즌이다 보니 주위에 캠핑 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차박과 캠핑을 즐겨 하시는 분들은 차 안에 실어야 하는 짐도 많은 만큼 그 부족한 공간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가 해결해드릴게요. 국내 FRP 제품 중 루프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위쪽 80kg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LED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24kg 좌측 우측 4개 가스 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4개의 가스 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주행 시 떨림, 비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미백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어닝을 차량에 설치하려면 가로바를 장착 후 어닝을 장착하게 되는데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는 가로바가 필요없이 루프박스에 어닝이 장착됩니다. 요일 어닝은 국내 생산 제품으로 특허받은 telescopic 폴대 구조로 매우 견고합니다. 피아마 어닝 또한 엄청 유명하죠. 이태리 피아마 어닝은 고품격, 고품질 상품으로 견고하며 설치 사용이 편리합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는 24kg 가스 쇼바를 적용하여 문 여닫음 시 뒤틀리거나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주어 개폐가 편리합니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루프박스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이 시범운행을 다녀왔습니다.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 모두 2.1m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습니다. 세차 관련해서 문의가 있는데요. 고압 세차는 자제해 주시고요. 일반 손세차, 자동 세차는 모두 가능합니다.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는 장착 2에서 3년 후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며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루프박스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입니다. 하이리무진 차량과 싱크로율 90%, 710m의 수납력까지 일석이조. 본사 매장에서는 루프박스 외 다양한 제품, 사이드스텝 바디킷, 비스콘티, AP 튜닝 그릴 등 모든 제품을 바로 즉시 장착이 가능하며 현금, 카드 동일 가격을 적용합니다. 또한 많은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카니발 KA4 스노우 화이트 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awning이 장착된 풀세트 차량은 본사 매장 주차장에 상시 주차되어 있습니다. 실제 보시고 작동해 보시길 바랍니다. 외곽순환도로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